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늘 내 곁에 계시니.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I've got the love of Jesus in my heart. I got the love of Jesus, love of Jesus down in my heart. Where? Down in my heart. Where? Down in my heart. I got the love of Jesus, love of Jesus down in my heart. Where? Down in my heart to stay. And I'm so happy, so very happy. I've got the love of Jesus in my heart. And I'm so happy, so very happy. I've got the love of Jesus in my heart. I got the peace that passes understanding down in my heart. Where? Down in my heart. Where? Down in my heart. I got the peace that passes understanding down in my heart. Where? Down in my heart to stay. And I'm so happy, so very happy. I've got the love of Jesus in my heart. And I'm so happy, so very happy. I've got the love of Jesus in my heart. And I'm so happy, so very happy. I've got the love of Jesus in my heart. And I'm so happy, so very happy. I've got the love of Jesus in my heart.
오늘의 말씀. 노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든 일을 했습니다. 창세기 6장 22절 말씀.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앞에 많은 동물 인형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멋지고 아름답고 이쁜 동물들을 많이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동물을 가장 좋아하나요?
하윤이 좋아하는 동물이 펭귄이에요.
펭귄이 왜 좋아?
귀여워요. 이비길 악어가 좋아요.
한나는 어떤 동물이?
기린이 좋아.
기린이 좋아요?
하율이는 캥거루가 좋아요?
태민아, 우리 태민이 무슨 동물 좋아해요? 오, 강아지 좋아해요.
목이 긴 기린을 좋아요. 내가 좋아하는 동물은 고양이에요.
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동물들을 이렇게 사랑하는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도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오늘은 이 많은 동물들이 한 곳에 모이게 돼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오늘은 성경 이야기 속에서 노아의 방주에 대해서 우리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떠난 뒤 많은 사람들이 태어났어요. 그 사람들은 나쁜 짓만 했어요. 하나님을 까맣게 잊고 지냈답니다. 서로 싸우고 미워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만 했어요. 하지만 노아만은 달랐어요. 노아는 하나님만 사랑했어요. 노아만 빼고 모두가 하나님을 잃어버려서 하나님은 몹시 슬펐어요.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부르시고 노아에게 그분의 놀라운 계획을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내가 홍수로 세상을 심판할 것이니 너는 커다란 배, 즉 방주를 만들어라. 그리고 회개하며 방주에 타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태우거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노아와 그 가족은 커다란 배, 바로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비웃었어요. 왜 저렇게 커다란 배를 만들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드디어 오랜 시간 동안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어요. 방주가 다 만들어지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 가족과 모든 동물들을 각각 한 쌍씩 데리고 방주 안으로 들어가라. 동물들은 네 발로 가기도 하고 껑충껑충 뛰어가기도 하고 쏜살같이 달려가기도 하고 다양하게 노아가 만든 새로운 배 안으로 들어갔어요. 모두 안으로 들어가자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비는 내리고 내리고 또 내렸지요. 방주는 불어난 물 위로 이리 흔들 저리 흔들 떠다녔어요. 비는 오랫동안 내렸어요. 물이 온 세상을 뒤덮어버렸어요. 하지만 방주 안에 있던 사람들과 동물들은 안전했답니다. 노아와 그 가족은 모두 행복했어요.
어느 날 노아는 비둘기를 날려보내 땅을 찾아보게 했어요. 하지만 비둘기는 땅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되돌아왔어요. 일주일 뒤 노아는 비둘기를 다시 날려보냈어요. 이번에는 비둘기가 올리브 잎사귀를 물어다 주었어요. 노아는 힘이 솟았어요. 땅을 찾아낸 게 분명해. 드디어 방주가 산꼭대기에 안전하게 닿았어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셨어요. 노아와 그 가족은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어요. 하나님은 하늘에다 예쁜 무지개를 띄워주셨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표시예요. 결코 다시는 물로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었어요. 우리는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노아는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음을 배웠어요. 우리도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려면 매일 성경을 읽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엄마 아빠의 도움을 받아 엄마 아빠와 함께 매일 성경을 읽으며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노아의 이야기를 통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함을 배웠습니다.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어리지만 성경을 늘 가까이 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작은 것에도 주님께 감사드리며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